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주님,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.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왔으며 또 아침을 열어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세계 곳곳에 아직까지도 전쟁이 만연해져 있고 또 하나님 우리 사회와 또 하나님 여러 국가에서 불평등 가운데 신음하고 고통받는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지금도 이 땅에 또 이 세계 가운데 수많은 이들이 굶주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의 생명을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고 신음하고 또 하나님 절망적으로 죽어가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하나님, 이 땅에 평화가 없는 것 같고 하나님 불평등이 만연해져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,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속히 하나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수많은 세계 가운데 기근으로 굶주림으로 어려워하는 이들이 다시금 하나님 생명을 살아내며 다시금 그들 또한 소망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땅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하나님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목숨을 버리려고 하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하나님, 그들에게 우리 믿는 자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빛이심을 하나님 그들 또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 사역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는 자들을 불러주셨습니다. 하나님, 그들을 하나님께서 성도라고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 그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 말씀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, 우리 대도교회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 가운데 약자들을 살리고 하나님 병든 자들을 돌보아 주는 하나님 이 사역 가운데 우리 대도교회를 불러주셨사오매 우리가 이 사명을 잊지 않고 하나님 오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 늘 우리 대도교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늘 중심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말씀 가운데 거하며 특별히 또 하나님 말씀 묵상으로 우리가 하나님 모든 정교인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붙들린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또 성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고 고통받고 있고 신음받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. 또 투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있사오매 하나님 그들의 신음을 들어주시고 하나님 병 낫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모든 하나님 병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하나님, 우리 주변의 이웃들 가운데 또 어려워하는 이들이 있습니까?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이들이 있습니까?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도움의 손길을 주님께서 하나님 붙여주시사 하나님 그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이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서 땅끝까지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붙들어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복음의 씨앗을 온전히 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타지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있는 그곳에서도 온전히 주님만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으로 나아갑니다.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복되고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